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가져갈까? 응. 좋아. 나 이거 먹을래. 아, 솔티 카라멜 먹을까? 좋아. 음. 맛있어. 음. 또 먹으니까 맛있어. 음. 뭐, 뭐라 그래야 돼? 과연 맛은? 안녕. 안녕.
여기서 따라.
응, 좋아.
아, 근데 원래 살짝 흔들어야 돼.
그래? 그럼 알아서 맛있게 해주세요. 주모 한 잔 주쇼.
한 드립니다.
주모 받으시오. 감사합니다. 대박. 짠! <laughs> 나 막걸리 한 잔 마셔야지. 짠. 음.
아쉬워?
그러게. 그럼. 게다가 여행이잖아. 귀여운데? 엄청 부드러워. 대박. 여기도 다시 와도 될 법한 집. 다 맛있음. 이제 천하무적이야. <laughs> 팔도 난방 있어서 천하무적이야. 할까요? 오.
좋네요.
배불러요.
제로푸드로 많은 사랑 좀 부탁드릴게요.
너무 귀여워요.
네, 경주 오시면 꼭 한 번씩 들러주세요. 그리고 그 저희가 자체 제작한 지도 뒤에 스탬프도 무료라서 찍고 가시면 돼요.
아, 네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 보자. 어, 빨리. 어제 잘 찍을 수 있지?
음, 냄새 되게 좋다. 음.
어서오세요.
아, 이거 맛인가 봐.
어, 완전 너무 좋아.
음.
응.
음.
신기하다. 음, 먹어봐. 그래, 여기 도착하니까 뭔가 마음에 놓이.
아, 첫, 첫 번째.